일하고 애 키우고 봉사활동 다니다가 거울 보면 내가 잘 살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드네.
그러니까요. 전 요즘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
영화 악의 도시에서 한채영이 연기한 김유정의 이 대사는 수많은 기혼 여성들의 마음을 정확히 찔러낸다.
그냥 주위에서 너무 잘해주시고 그런 건 고마운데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문득 찾아오는 공허감.
일하고 애 키우고
이것이 진짜 내가 원했던 삶인가 하는 의문들.
봉사활동 다니다가
그 작은 균열 사이로 악의가 스며든다.
그냥 거울 보면 내가 잘 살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김유정은 교회를 다니고 봉사활동을 하는 모범적인 유부녀다. 하지만 그녀에게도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구가 있었다.
예, 오늘은 제가 있으니까 마음 놓고 편하게 드십시오.
그래서 모임에 나가고 술을 마시고 잠깐이나마 다른 사람이 되어보려 했다.
그냥 저를 편한 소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런 마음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니다.
이상.
문제는 그 순간의 약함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다.
지금 몇 시가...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그냥 저를 편한 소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라며 스스로 경계를 낮추고 마음 놓고 편하게 드십시오.
저기요, 저 사이다 한 잔만 주세요.
왜요? 속이 답답하십니까?
라며 상대방을 배려하는 선의의 모습은 교묘한 계산이 숨어있다.
아, 아까 좀 많이 먹었는지 시원한 거 마시고 싶어서요.
겉으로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김유정의 경계심을 무너뜨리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이다.
에이, 좋은 술 마시고 사이다 같은 거 마시는 거 아닙니다. 여기 샴페인 하나 좋은 걸로 추천해 주세요.
김유정의 비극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것이 아니다. 작은 신호들이 있었고 선택의 순간들이 있었다.
그러니
하지만 그녀는 그 신호들을 알아차리지 못했거나 알아차렸어도 무시했다.
괜찮아요. <laughs>
이 리뷰는 김유정이 놓친 그 순간들을 되짚어보며 같은 상황에 놓인 여성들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한다. 영화 속 김유정의 경험은 극단적이지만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패턴들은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이다. 호의를 가장한 접근, 술을 이용한 의식 조작, 사회적 지위를 이용한 협박, 이런 수법들을 미리 알고 있다면 적어도 김유정처럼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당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 친구는 비즈니스도 여러 개 하시고 또 우리 모임에 워낙 나오고 싶어 해서 아주 성격이 아주 나이스한 분입니다. 김유정이 처음 그 남자를 만난 것은 이런 소개를 통해서였다. 주변 사람의 보증, 비즈니스를 한다는 사회적 지위, 모임에 적극적이라는 사교성까지 겉보기에는 완벽한 조건이었다. 하지만 이런 소개야말로 가장 위험한 함정이다.
왜요?
아, 연락 안 돼서 걱정했네.
가해자들은 첫 인상 관리에 능하다.
잘 들어갔어?
특히 기혼 여성들에게 접근할 때는 더욱 신중하게 이미지를 만든다.
네, 선배님.
들어갔으면 연락을 해야지. 내가 몇 번이나 전화하고 문자 보내고 했는데.
비즈니스맨이라는 타이틀로 경제적 능력을 어필하고 나이스하다 는 성격적 보증을 받으며 공개적인 모임에
우리 유정이가 수줍음이 많구나.
아니, 선배님 그게 아니고요.
나온다는 것으로 사회성까지 증명해 보인다.
그날 솔직히 어떻게 된 거예요?
이런 남자가 나쁜 사람일 리 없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깜짝 놀라서.
김유정 역시 이런 소개를 듣고 완전히 안심했다.
나도 일어나서 자기 없어서 깜짝 놀랐어.
상대방인 선희는 그냥 저를 편한 소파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기요? 선배님, 저 유부녀예요.
라며 김유정의 경계심을 해제시키려 했고 마음 놓고 편하게 드십시오.
이 유정이 그렇게 수줍음이 많아서 어떡해. 나한텐 안 그러던데.
라고 말하며 자신이 완전히 무해한 존재라는 인상을 심어주었다.
그냥 편한 오빠처럼 대하면 돼.
아니, 그리고 제가 취하면 집에다 데려다 주셔야지 왜 호텔로 데려가요?
이런 접근법은 매우 계산된 것으로 상대방을 안심시켜 방어막을 낮추게 만드는 전형적인 수법이다.
김유정 씨, 제가요 집으로 모시려고 했는데요.
더 위험한 것은 이런 남자들이 실제로 사회적으로 성공한 경우가 많다는 점이다.
자기가 호텔로 가자는 거야. 그래서 아니라고, 집으로 가야 한다고 했는데 안 간다고 안 간다고 난리쳐서 호텔로 간 거예요.
돈도 있고 인맥도 있고 겉보기에는 괜찮은 사람이다. 그래서 피해를 당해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
바텐더도 다 봤어.
그런 좋은 사람이 왜 그랬을까?
제가요?
라며 오히려 피해자를 의심한다. 김유정이 만난 남자도 마찬가지였다.
정말요?
주변에서는 아주 나이스한 분, 일하고 보증을
자기야, 괜찮다.
다 버리고 산다.
섰고 실제로도 비즈니스를 여러 개 하는 성공한 사람이었다.
그날 그냥 사이다 마시고 집에 갈 걸 그랬어요.
하지만 그런 외형 뒤에 숨은 본 모습은 전혀 달랐다.
괜히 샴페인을 마셔가지고
첫 만남에서 상대방이 아무리 좋은 인상을 줘도, 아무리 주변에서 보증을 해줘도 경계심을 완전히 내려놓아서는 안 된다.
샴페인 따는 것까지는 기억나는데 그 다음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특히 편안하게 생각하라 고 말하는 것과 실제로 편안해지는 것은 다른 문제다.
선배님, 죄송한데요.
진짜 좋은 사람이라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이다.
제가 죄송하니까 그냥 잊어주세요.
첫 만남부터 과도하게 친밀함을 어필하는 사람일수록 조심해야 한다.
네?
자기 수줍음 진짜 많이 탄다.
그날 그냥 사이다 마시고 집에 갈 걸 그랬어요.
진짜 기억 안 나?
괜히 샴페인은 마셔가지고.
자기 여태 어떻게 참고 살았어.
샴페인 따는 것까진 기억나는데 그 다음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나한테 안 그래도 되니까 그만하고 말 닫더라.
김유정의 이후에 섞인 고백은 많은 것을 시사한다.
속거리 보냈으니까 구워 먹어.
처음에 그녀는 속이 답답해서 사이다를 요청했다.
그럼 나 회의 들어가야 하니까 이만큼은 그냥.
몸의 신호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상대방의 권유로 샴페인을 마시게 되면서 상황이 급변했다. 에이, 좋은 술 마시고 사이다 같은 거 마시는 거 아닙니다. 여기 샴페인 하나 좋은 걸로 추천해주세요.
아, 이 친구는 비즈니스도 여러 개 하시고 또 우리 모임에 워낙 나오고 싶어 해서 일단 나오라고 했어요.
이 대사에서 가해자의 의도가 드러난다. 단순히 좋은 술을 권하는 것이 아니라 김유정의 의식을 흐리게 만들려는 계산된 행동이었다.
아주 성격이 나이스합니다. 아, 그리고
사이다로는 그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블랙아웃은 가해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상황이다.
안녕하세요. 명품 옷 수입하시나 봐요.
아, 예.
피해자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고 가해자는 동의했다 거나
뭐 이것저것 가져옵니다. 회장님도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십시오.
아, 아니에요.
피해자가 먼저 그러자고 했다 고 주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 집사람 이유라는 것만.
실제로 김유정이 기억을 되찾으려 하자 그 남자는 자기가 호텔로 가자는 거야. 그래서 아니라고 집으로 가야 한다고 하니까 안 간다고 안 간다고 난리쳐서 호텔로 간 거예요. 바텐더도 다 봤어 라며 책임을 떠넘겼다. 하지만 취한 상태에서의 동의는 진정한 동의가 아니다. 법적으로도 의식이 명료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유효한 의사표시를 할 수 없다고 본다. 더욱이 상대방이 의도적으로 술을 권해서 만든 상황이라면 더욱 그렇다. 김유정의 경우처럼 평소 술을 많이 마시지 않는 사람일수록 주의해야 한다. 본인의 주량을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강한 술을 마시면 예상보다 훨씬 빨리 취할 수 있다.
지겹다, 지겨워.
특히 샴페인은 탄산 때문에 흡수가 빨라 급격한 취기를 유발할 수 있다. 잘 모르는 사람과의 술자리에서는 자신이 주문한 술만 마시고 상대방이 권하는 술은 정중히 거절하는 것이 안전하다. 몸이 안 좋다 거나 약을 먹고 있다 는 핑계라도 좋다.
여보세요. 왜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해?
진짜 배려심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거절을 존중할 것이다.
내 전화기 안 받더니.
선배님, 그 사진 뭐예요?
선배님, 그 사진 뭐예요? 뭐 그 사진 저랑 같이 찍은 거 맞죠?
그 사진
아, 선배님 정말 왜 이러시는 거예요? 맞죠?
저랑 같이 찍은 거 맞죠?
저 자는 거 찍은 거 맞죠?
아, 선배님!
김유정의 절망적인 목소리에서 상황의 심각성이 드러난다.
정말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의식을 잃은 그녀를 상대방이 촬영했고 이제 그 사진이 지속적인
맞죠? 저 자는 거 찍은 거 맞죠?
모른다니까.
협박의 도구가 되고 있는 것이다. 이는 현대 성범죄의 가장 무서운 특징 중 하나다.
확인하고 싶으면 직접 와서 해. 나 오늘 시간 없으니까 조금 이따 2시에 아쿠아호텔 로비에서 만나.
일회성 범죄가 아니라 증거를 남겨서 피해자를 계속 통제하려 한다는 점이다. 사진 촬영 불법인 거 모르세요? 김유정의 이 항의는 정당하다. 동의 없는 촬영, 특히 성적 촬영물 제작은 명백한 범죄다.
사람 의심하고 그러면 안 돼요.
하지만 가해자의 반응은 더욱 가증스럽다.
끝까지 믿고 사랑을 베풀면 모든 게 바뀔 거예요.
불법, 너 방금 뭐라 그랬어? 불법, 그래 불법 맞다.
사람 너무 의심하고 경계하는 거 안 좋아.
방송국. 니네 교회확 다 뿌려버리고 확실하게 불법 보여주고 빵에 한번 가? 가해자는 자신의 범죄 행위를 인정하면서도 오히려 피해자를 협박한다. 사진을 유포하겠다고 위협하며 특히 김유정의 사회적 지위 교회 신자를 정확히 겨냥한다.
이는 매우 계산된 협박이다. 유부녀이면서 교회를 다니는 김유정에게 이런 사진이 공개되는 것은 사회적 죽음을 의미한다. 가족관계의 파탄은 물론이고 교회 공동체에서의 매장, 자녀에게까지 미칠 영향을 생각하면 차라리 입을 다물고 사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
들어와.
가해자는 바로 이 점을 노린 것이다. 하지만 이런 협박에 굴복하면 상황은 더욱 악화된다. 한번 약점을 잡힌 피해자는 계속해서 가해자의 요구에 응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더 큰 피해를 당하게 된다. 김유정의 경우도 사진 촬영 이후 지속적인 만남을 강요당하고 더욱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었다.
미친 맞죠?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혼자 해결하려 하지 않는 것이다.
어, 맞지? 우리 처음 사랑한 날 기념으로 찍은 거야.
가해자가 가장 원하는 것이 피해자의 고립이기 때문이다.
왜? 문제 있어?
사진 촬영 불법인 거 모르세요?
전문 상담기관이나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불법? 너 씨발 방금 뭐라고 그랬어?
디지털 성범죄는 혼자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다.
뭐? 너 불법 맞다. 방송국 니네 교회 확 다 떼버리고 씨발 확실하게 불법 보여주고 빵에 한번 가?
또한 예방 차원에서는 잘 모르는 사람과의 만남에서 의식을 잃을 정도로 취하지 않는 것이
어?
선생님, 정말 왜 이러시는 거예요?
중요하다. 이미 촬영당했다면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저 죽는 거 보고 싶어요?
사랑하니까!
구해야 한다.
내가 너 사랑한다고.
사랑하니까 내가 너 사랑한다고. 아니, 사랑한다면서 이게 사랑이에요?
아니, 사랑한다면서 이게 사랑이에요?
내가 너 사랑한다고 증명해줘.
네?
우리 여기서 다 같이 죽을까? 영화 후반부로 갈수록 가해자의 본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난다. 그가 계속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그 실체는 사랑과는 정반대다.
내가 너 사랑한다고 씨발 증명해줘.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것인데 그가 하는
우리 여기서 다 같이 죽을 거야.
왜 이러시는 거예요?
행동들은 모두 김유정을 통제하고 지배하려는 욕구에서 나온 것들이다.
왜 놓으세요? 놓으시라고요!
네가 내 마음을 안 믿잖아.
네가 내 마음을 안 믿잖아. 우정아, 너도 나 사랑하면서 왜 안 믿어? 이런 식의 논리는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이다. 피해자가 가해자를 의심하는 것을 사랑의 부족으로 몰아가며 의심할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라고 강요한다.
우정아, 너도 나 사랑하면서 왜 안 믿어 너 자신을.
사진을 몰래 찍고 협박하고
이러지 마세요.
뭐 이러지 마.
위협하는 사람을 의심하는 것은 당연한 반응인데 이를 믿음의 부족으로 포장하여 피해자에게 죄책감을 느끼게 만든다.
저번에 한번 먹었는데. 일로 와. 와.
더욱 무서운 것은 극단적인 협박이다. 우리 여기서 다 같이 죽을까?
이게 우리 사랑을 지켜준 거야.
라며 동반자살을 운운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완전한 지배욕의 발현이다. 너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죽자는 논리는 상대방을 하나의 인격체가 아니라 소유물로 보는 관점에서 나온다. 사람 의심하고 그러면 안 돼요. 끝까지 믿고 사랑을 베풀면 모든 게 바뀔 거예요.
우리 딸,
아이러니하게도 김유정 자신이 이런 말을 했었다. 이런 선량한 믿음이 가해자에게는 이용당할 수 있는 약점이 되었다.
엄마 가는 길이야.
가해자는 김유정의 종교적 신념과 선량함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조작의 도구로 사용했다.
아이스크림?
하지만 진정한 사랑과 맹목적인 믿음은 다르다.
당연히 사가야지.
사랑한다고 해서 상대방의 모든 행동을 무조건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따 봐.
오히려 진정한 사랑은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상대방이 불편해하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것이다. 가해자가 사랑한다 고 말하면서 한 행동들을 보면 그 모순이 명확해진다. 사진을 몰래 찍고 협박하고 위협하고 심지어 죽이겠다고까지 한다. 이런 행동들은 사랑과는 정반대의 것들이다. 건강한 관계에서는 상대방이 안 된다 고하면 거기서 멈춘다. 설득할 수는 있어도 협박하거나 위협하지 않는다. 만약 누군가가 사랑한다 면서 당신을 협박하거나 통제하려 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지배욕이다. 김유정은 결코 나쁜 사람이 아니었다.
마 진짜 안다. 저 안에 있어? 아휴, 그래서 나지.
교회를 다니고 봉사활동을 하고 가정을 돌보는 모범적인 사람이었다.
아이고, 저라니까 자살해보지.
하지만 그런 선량함이 오히려 그녀를 위험에 빠뜨렸다.
뭔 소리야?
선의가 편한 소파다 생각하라.
완전히 무슨 돌림방을 다녔는가 거지꼴로 나오더라고.
며 접근했을 때 의심 없이 받아들였고 상대방의 말을 그대로 믿었고 사랑을 베풀면 모든 게 바뀔 것 이라는 순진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오늘 데려다 주랬더만 뭐 말도 못 붙이겠더라고. 지금 어디로 갔는데? 미친놈의 길 쭉 가던데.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아름답지 않다. 선량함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고 그들은 매우 교묘하게 접근한다. 첫 만남에서는 완벽한 신사처럼 행동하고 주변 사람들의 보증까지 받으며 사회적으로도 성공한 모습을 보인다. 그러다가 기회가 생기면 본색을 드러낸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을 보호하려면 선량함과 경계심을 동시에 가져야 한다.
여보세요? 뭐?
사람을 의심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다.
아, 병원. 내가 요즘 드라이버 연습을 너무 많이 했나 봐.
특히 처음 만난 사람, 잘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관찰해야 한다.
엘보 치료도 할 겸 우리 자기 남편 어떻게 생겼나 볼 겸 갔지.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는 소개를 받았어도, 아무리 좋은 인상을 줘도 성급하게 신뢰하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
아니, 왜 하필 그 병원이에요?
또한 술자리에서의 주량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걱정 마. 자기 남편 아무것도 몰라.
의식을 잃을 정도로 취하는 것은
내가 설마 뭐라 그랬겠어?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
자신을 무방비 상태로 만드는 것과 같다. 특히 잘 모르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한다.
그럼 안 가면 되지. 왜 짜증내세요? 2주 뒤에 프롤로 치료한다고 한 번 더 오라고 했는데 안 가겠다고?
만약 이미 피해를 당했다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구해야 한다.
자기야, 내가 미팅 들어가야 되니까 이만 끊을게.
디지털 성범죄나 협박 같은 문제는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다. 부끄러움이나 사회적 시선 때문에 참고 있으면 상황은 더욱 악화될 뿐이다. 김유정의 비극은 충분히 예방 가능했던 것이다.
당신야,
그녀가 조금만 더 신중했다면, 조금만 더 의심했다면,
오랜만이야.
앉아, 누나.
조금만 더 자신을 보호했다면 달라졌을 수도 있다.
어? 뭐가 그렇게 바빠?
하지만 그것이 피해자의 잘못이라는 뜻은 아니다.
오랜만에 만났는데 밥도 먹고 해야지.
잘못은 온전히 가해자에게 있다.
오늘만 날이야?
오늘도 보고 다음에도 보면 되지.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같은 피해를 예방하는 것뿐이다.
그래, 너무 반갑다.
선량함은 미덕이다. 하지만 그 선량함이 자신을 해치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
아니, 그날 청담동에서 나 맞지?
사람을 믿되 검증하고, 사랑하되 경계하고, 베풀되 자신을 지키는 것.
어, 맞아. 어, 이놈 누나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
이것이 악의 도시에서 살아남는 방법이다. 영화 악의 도시는 우리가
혼날려고.
난 누나 지인도 있고 나 배달 중이어서 누나 창피할까 봐 그랬지.
일상에서 마주할 수 있는 진짜 공포를 다룬다. 화려한 액션이나 특수효과 없이도 관객을 숨막히게 만드는 이 작품은 한채영의 섬세한 연기와
야, 너 나 아직도 몰라?
커피 마셔.
잘 마실게.
현우성의 소름 끼치는 연기가 만나 완성된 수작이다.
아니, 시간 날 때 보면 좀 좋아.
단순한 스릴러를 넘어서 현실적인 경고 메시지를 담고 있는 이 영화는
미안, 내가 너무 바쁠 때 왔지.
그래도 잘 커져서 너무 고맙다.
특히 여성 관객들에게는 반드시 봐야 할 필수 작품이다. 악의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고 평범한 일상 속에 숨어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해주는
아니, 근데 뭐 할 말 있어서 온 거 아니야?
아, 다른 게 아니라 저번에 누나 옆에 있던 사람 말이야.
영화. 보고 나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질 것이다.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보시고 생각나는 지인이 있다면 이
친해?
아니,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날 두 번째 만난 거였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래? 그럼 다행이다.
뭐가?
그 사람 좀 조심하라고 하려고 했는데 안 친하다니까 다행이지 뭐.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야, 싱겁기는.